그렇죠. 엘러리 선수 수비.
자, 이정현 드라이브 들어갑니다.
네. 야.
나이트의 공격 리바운드.
네.
세컨 찬스를 살려주고 top에서 짧았어요. 인사이드 잘 봤는데요.
네.
빼줬고 정희재 코너 2점입니다.
네, 무섭습니다, 소노.
자, 이정현 한번 스텝 바꿔 올라갑니다.
네.
안 들어갔어요. 자, 템바오 슬슬 움직입니다.
자, 약속된 플레이고요.
이정현 5초 남았는데요. 이정현 올라갑니다. 더블 클러치.
파울이네요.
휘슬이 불립니다.
에이튼 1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최승욱이 다시 이정현에게 석점 빼줬고 바로 최승욱에게
아, 슛을 봐야 돼요.
이정현 던집니다. 다시 이정현 top에서 또 던집니다. 석점 이번엔 들어갑니다.
네.
다시 한번 기회를 잡는 고양소노. 정희재 스크린 걸어주고 이정현 림 어택 걸립니다.
오!
이정현 던집니다.
그렇죠.
3포인트 이정현.
하고 있는데 너무 길죠?
예,
네.
이정현의 석점 시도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아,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리바운드 이정현이 따냈습니다. 이영호가 따라가는데 오! 이정현 선수인데 체력적인 소모가 지금 커 보입니다.
네. 어우. 어우.
엄청 타이트한 수비. 2구
네.
들어갔습니다. 다시 스코어는 석점차. 그리고 one shot 플레이 준비하고 있는 고양소노입니다. 이정현 던졌습니다.
아우!
석점포!
네.
무스타파가 따라갑니다. 이정현 최승욱에게 최승욱 던졌습니다.
아우, 좋았어요.
석점포!
아, 점수가 좀 벌어졌는데 소노가 분위기를 좀 가라앉진 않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정현 던졌는데요.
그렇죠. 이거죠.
들어갑니다. 여전히 존슨 선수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네, 이정현이가 있잖아요.
이정현. 이정현이 빼줍니다. 그리고 임동섭 석점포!
네. 더 잘하네요.
급할 게 없습니다. 이정현 shot clock 4초 던졌습니다.
아,
석점포! 사실상 오늘의 승부의 추가 고양소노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그렇죠.
휴식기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지금 다음 주 그래서 그때까지는 촘촘히.
고양소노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고양소노가 승리를 따냈습니다.